자, 지금부터 코로나 확진자 추적 및 예측 시뮬레이션 하는 거 오늘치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MATLAB 화면에 COVID 19 ROK 엔터 치고 진행하면 이제 Simulate Annealing, 오늘이 total 데이터가 56개 인 상황에서 지금 Simulate Annealing 1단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온도가 뭐 1700, 1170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지금 72도, 8도 이렇게 됐고, acceptance ratio가 지금 매 케이스마다 한 250개 정도 하는데 그 중에서 60%, 70%, 아, 60%, 50%가 이제 accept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 함수보다 목표보다 아래 오차가 큰 경우도 accept 된 게 이렇게 37% 정도 된다는 거고, 지금 현재 오차가 최소 지금 27.24% RMS 오차가 이렇게 되는데, 지금 1단계에서 하는 거는 그 신규 확진자 수 이렇게 이제 분포를 피크를 갖는 그런 분포를 그러니까 미분치의 오차를 최적화하는 그런 시뮬레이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 지났냐면 1분 30초 정도 지났는데 1단계 계속 하고 있고, 지금 stage 50번 지나서 온도가 무지하게 낮아졌는데 acceptance ratio는 아직도 7%, 뭐 8% 이렇게 됐고, RMS 오차가 이제 27% 굉장히 높죠. 그리고 그 점근치 FOSM이 1.76 이렇게, 그다음에 감염계수 K가 7.41 알파, 이게 확산계수 3.2의 2승 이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곧 가다가 acceptance ratio가 1% 미만이 되거나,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한번 그 미분치를 최적화하는 걸로 해봤더니 이렇게 나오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관측치가 이렇게 꿀렁꿀렁하게 지난 여기서는 해외 유입자가 많아가지고 해외 유입자 때문에 이렇게 확진자가 늘었던 게 보이고, 요새 다시 이렇게 선거 가까이 와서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이게 이제 신규 확진자 분포인데, 신규 확진자는 이제 13일째, 여기에 13일인데 13일째 최대가 되고서는 이렇게 계속 감소하면서 들쭉날쭉하면서 감소하는데, 이때가 이제 해외 유입자가 있을 때 상당히 늘었다가 요새 와서는 뭐 한 20, 30, 30명, 40명 수준으로 확 떨어졌어요. 선거에 가까워서. 그래서 이게 증가하는 추세가 이렇게 떨어졌지.
지금 보면 이 미분도 미분 지금 이거 1단계에서 한 거는 이 미분 분포 얘를 잘 찾는 그런 최소화를 한 건데, 그러면 이제 RMS 에러가 이런 거예요. 여기 실측치하고 근사에서 나온 거. 이거 보면 굉장히 이 실측치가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이 RMS 오차가 굉장히 큰데, 지금 보면 이제 이걸 피팅하는 게 아니고 이 누적된 거를 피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acceptance ratio가 온도가 굉장히 낮음에도 불구하고 acceptance ratio가 높은데, 그러니까 대부분이 지금 여기 보면 RMS 오차가 1.09%. 이 RMS 오차는 여기 지금 현재일을 가중치를 20을 줘가지고 구한 RMS예요. 가중 RMS에서. 이따가 여기 쓰여진 RMS 오차보다 사실은 좀 작은데, 그 이유는 여기 지금 아주 잘 맞도록, 현재치를 잘 맞도록 했는데, 그게 가중치를 많이 줘서 잘 맞도록 했는데 가중치가 높은데 오차가 적으니까 여기서 프린트되는 RMS 오차는 작아요. 그렇지만 이제 이따가도 이제 이게 2단계 optimization이 끝나면 여기 RMS 오차가 찍힐 텐데, 요 1.09가 아니고 됐네. 그러면 여기 보면 1.3%가 찍혔어요. 이게 새로 구한 거고. 자, 이 결과 보면 여기 이제 K 알파 심 이런 거 나왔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목표 함수로 한 거는 이 RMS에서 요 가중된 RMS 오차 1.09%인데 이거를 이제 최소화하는 거를 목표로 했고, 근데 이제 여기 찍어줄 때는 그냥 이 끝점에 대한 가중치 없이, 가중치 따로 없이 이렇게 이제 RMS로 해준 게 1.3% 굉장히 좋고, 현재 확진자 수가 이렇게 됐고요. 이게 어저께는 예측을 한 게 오늘 이만큼이 될 거다, 10602가 된 거라는데 이제 10564밖에 안 됐고, 신규가 48명 증가할 거라는데 27명밖에 안 될 거. 그래서 어제 예측한 거는 누적된 숫자 오차는 0.4%, 신규는 78%나 overestimation을 한 거네. 27명인데 48명. 이게 27명이 굉장히 작은 거죠. 그리고 오늘 모델로 해서 구한 요 지점에서의 오차가 0.2. 이거는 오늘 요 지점을 또 잘 맞추도록 가중치를 특별히 20을 줬기 때문에 그렇고, 그렇지만 이 최소화 문제는 이 전체적으로 RMS 오차가 작도록 그게 1.09%가 되도록 이렇게 한 거고, 이 결과로 나온 게 이제 내일 거는 이제 10633명 총수가 그렇고 신규는 63명이, 46명이 증가할 거다. 최종 확진자 수는 이제 어제보다 좀 줄은 것 같은데, 어제는 11936이라 그랬는데 어제보다 예측한 것보다 오늘 이제 조금 확진자가 줄었거든요. 그래서 예상 총 확진자 수도 앞으로 좀 줄었네요. 그러니까 한 47명 줄었네. 이 분포는 신규 확진자 분포인데, 최근에 아주 굉장히 신규 확진자 분포가 이렇게 줄었고, 이런 게 이제 나온 겁니다. MATLAB으로 simulate annealing 한 과정을 설명을 했습니다.